오늘의 리뷰 스카프링이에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페라가모고요. 이 스카프링 같은 경우에는 스카프링 인터넷에 매는 법 검색하다 보면은 그 리본 형태로 매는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리본 형태로 매는 거 하고 싶어서 샀는데 리본 형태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길게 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여기 가운데 이거 스카프링이 이렇게 생겼어요. 정면 위에서 보면은 반지처럼, 위에서 보면 반지처럼 이렇게 끼는 동그란 게 있고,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리본으로 뺄 수 있는 사이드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방금 제가 이렇게 크로스를 했을 때는 여기 있는 동그란 구멍으로 스카프를 통과시켜야 하는 게 맞는데 얘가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밑으로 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쁘지가 않아가지고 타이트하게 하려고 저는 옆으로 돌려서 세모 모양 있죠? 세모 모양으로 통과를 시키고 있습니다. 해볼게요. 이거 시간 많이 걸리는데? 쇼츠 안 되겠는데? 시간 많이 걸리면 제가 편집할게요. 하나 꽂았고 또 나머지 한쪽도 반대쪽에서 서로 엇갈리게 크로스로 꽂아가지고, 금방 되네 생각보다. 이렇게 했죠. 이렇게 꽂았죠. 당겨. 별거 아니에요. 아주 쉽죠. 참 쉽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만약에 인터넷에서 봤던 그 리본 형태의 스카프를 매는 걸 하고 싶다. 그러실 경우에는 확 당겨. 일단 확 당겨, 확 당겨. 그럴 때는 여기 있는 까만 동그라미 있죠? 여기를 일단 해야 돼요. 여기로, 이것도 길면 편집할게요. 동그란 부분으로 스카프를 통과시켜. 하나 했고, 또 동그란 부분으로 스카프를 통과시켜. 그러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여기 있죠, 여기를 잡아당기는 거예요. 여기는 여기를 잡아당기고, 잡아당기면 리본이 돼요. 작은 리본, 작은 리본.
아, 잘 안 되네. 제가 거울 보고 다시 하고 올게요. 큰 리본. 큰 리본. 저 캐주얼하게 입잖아요. 캐주얼하게 입을 때는 이렇게 리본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이거 약간 정장 입을 때 리본처럼 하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리본처럼 하면은 이런 느낌인데 저는 리본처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는 게 좋았습니다. 스카프링 정보 드리자면은 페라가모 도금이고요. 가격은 16만원 선. 저는 머스트잇이라는 사이트에서 샀는데 머스트잇 비추, 머스트잇 말고 다른 플랫폼에서 사세요. 비추예요. 포장이 이상하게 왔어요. 그리고 좀 끓긴 상품이었어요. 근데 저는 노빠꾸라서 반품은 안 했어요. 그냥 쓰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사시려면 추천한다. 리뷰 끝!